안녕하세요. SR 스튜디오입니다. 오늘은 스마트 허브에 매터 기기를 등록하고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조명이나 전자기기들을 스마트하게 연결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홈을 구축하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편의성, 에너지 효율성, 그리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활용되죠. 최근에 제가 영상 하나를 봤는데요. 영상에서는 거동이 불편한 장애인이 집안에서 음성 명령만으로 조명을 켜고 끄거나 커튼과 창문을 열고 닫고 또 가스 밸브를 잠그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장면을 보면서 느낀 점은 스마트홈이 더 이상 IT에 관심 있거나 지식에 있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 모두가 활용해야 되는 필수적인 환경이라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드신 어른들이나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 그리고 바쁜 일정으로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하는 분들에게는 스마트홈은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 조명이나 가전제품을 원격으로 제어하는 것은 단순히 편리함을 넘어서 삶의 질을 높이고 안전을 강화하는 중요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오늘은 구글 네스트 허브 2세대를 이용해서 구글 홈을 베이스로 매터 기기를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등록할 매터 기기는 제미 스마트 LED 라이트 스트립 드라이버인데요. 이 매터 기기를 사용하는 이유는 바로 호환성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구글 홈뿐만 아니라 삼성의 스마트싱스, 애플 홈킷 등 다양한 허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매터는 구글, 애플, 아마존, 삼성 등 다양한 플랫폼과 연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특정 브랜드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기기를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매터는 높은 보안성과 간편한 설치 과정이 특징입니다. QR코드만 이렇게 스캔해서 간단한 설정만으로 쉽게 연결이 가능한데요. 이거는 조금 이따가 설치를 통해서 바로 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스마트홈 환경을 어떻게 구축할 수 있는지, 매터 기기를 어떻게 등록하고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는 이 제미 스마트 스트립 드라이버를 등록하여서 구글 홈으로 제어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글홈 앱을 설치하고 실행해 줍니다. 그리고 기기에 들어가서 기기 추가를 눌러서 메뉴에 매터 지원 기기를 선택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QR코드를 스캔하게 되어 있는데, 저희가 등록하려고 하는 제미 스마트 스트립 드라이버를 QR코드가 여기 있는데 이걸 스캔해 주면 됩니다. 이 매터 기기를 등록하려면 이 매터 기기의 전원이 켜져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컨버터하고 연결을 해놔서 여기 보시면 이제 파란불이 보이는데요. 이렇게 매터 기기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 등록을 해 주셔야 됩니다. 제가 한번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QR코드를 선택을 하면 바로 이렇게 등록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기기가 연결되었다라고 뜹니다. 저는 지금 사무실에서 하고 있어서 사무실로 설정을 해주고 이름은 조명으로 제가 설정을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 이제 조명이라고 해서 새로 뜨는데요. 이제 이걸 통해서 제가 이제 구글로 제어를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글 조명 켜줘. 구글 조명 꺼줘. 예, 조명이 켜졌다가 꺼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구글 조명 밝기 10%로 해줘. 구글 조명 색상을 웜 화이트로 해줘. 구글 조명 밝기를 50%로 해줘. 네, 지금 이제 보시면 조명의 색깔이 이렇게 변하고 색 온도가 변하고 밝기가 변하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듯 저희가 이제 이 매터 기기를 등록을 해서 스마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매터 기기를 스마트 허브에 연결해서 사용하는 모습들을 살펴봤습니다. 매터는 글로벌 표준 프로토콜로 뛰어난 호환성을 자랑하며 어떤 플랫폼에서든지 쉽게 스마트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스마트홈의 발전과 함께 더욱 편리하고 안전한 생활을 누릴 수 있는 다양한 기술들이 등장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스마트홈 구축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